서울의 한 아파트. 여기 매일같이 특별한 훈련을 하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물속에 들어가 숨을 참고 있는 이 남자. 바로 오늘의 주인공 박영남 씨입니다. 무슨 연습인지 물에서 나오자마자 시간부터 확인하는 영남 씨. 오, 이 정도면 꽤 대단한 기록인데요.
미치겠네 진짜. 이 시간에 절대 못 끝내는데. 그래, 다시 한번 해보자.
뭔가 중요한 일이라도 앞두고 있는 모양이죠. 기록이 기대에 못 미치는지 다시 숨 참기 연습에 들어가는 영남 씨. 잠시 후 얼마나 참았는지 거친 숨을 토해내며 물에서 올라오는 영남 씨. 역시 시간부터 확인을 하는데요. 아, 기록이 다행히 늘었습니다.
이거야. 됐어.
대체 숨을 참고 2분 안에 끝내야 하는 일이란 게 뭘까요? 며칠 후 땀까지 뻘뻘 흘리며 팔굽혀펴기를 하고 있는 영남 씨. 그런데 옆에 또 휴대전화가 놓여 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도 숨 참기 연습 중이었군요. 그날 저녁 영남 씨 아내 효진 씨가 안방에 향초를 켜고 있습니다. 아, 아무래도 두 사람 오늘 로맨틱한 밤을 보낼 예정인가 본데요.
여보, 나 준비 다 됐어. 편하게 와.
들어갈게.
그런데 그 시각 휴대전화로 알람을 맞추는 영남 씨. 아니, 이건 또 왜요?
그래. 연습 덕분에 30초 더 늘었으니까 이번에 꼭 성공한다.
네? 그럼 지금까지 했던 숨참기 연습이 모두 아내와의 잠자리 때문이었단 말입니까? 대체 이건 무슨 이유인지 궁금한데요. 잠시 후
뭐가 그렇게 급해?
오늘따라 아내 효진 씨가 유난히 적극적인데요.
움직이지 마. 오늘은 내가 다 해줄게. <laughs>
1분 1초가 급한 영남 씨. 하지만 남편의 속사정을 알리 없는 효진 씨는 여유가 넘칩니다. 결국 숨을 참지 못해 기절해버리는 영남 씨.
여보, 여보! 정신 차려봐, 여보!
대체 영남 씨는 왜 기절까지 해가며 아내와의 잠자리에서 숨을 참아야 했던 걸까요? 이 남자의 기막힌 속사정이 지금 밝혀집니다. 결혼 1년 차 효진 씨 부부의 집.
누구세요? 어머니.
오랜만이에요.
저 어머니, 연락도 없이 어쩐 일이세요? 이 짐은 다 뭐고요?
내 아들 집에 오면서 연락을 꼭 하고 와야 되니? 우리 집 리모델링 공사 중이라 한동안 여기서 지내려고 왔다.
언니 신세 좀 질게요.
그러더니 제멋대로 집으로 들어가는 두 사람. 막무가내가 따로 없군요.
오빠 오랜만이야.
우리 아들 잘 있었어? 엄마 당분간 이 집에 있어도 되지?
엄마도 참 연락도 없이 오면 어떡해요. 어쩔 수 없지 뭐.
영남 씨 아무리 가족이라지만 아내에게 좀 민망하겠습니다.
편히 쉬다 가세요.
고마워요.
그런데 잠시 후 아내 몰래 두 사람을 데리고 나오는 영남 씨.
내가 부른 이유 알지? 잘 부탁해.
오빠, 근데 꼭 이렇게까지 해야 돼? 그냥 이혼하면 되잖아.
야, 명색이 내가 교사인데 어떻게 그러냐? 사회적 위치가 있지.
그래, 우리 아들 명예에 작은 흠이라도 생기면 안 되지. 암튼 넌 엄마만 믿어.
대체 영남 씨는 왜 두 사람을 불러들인 걸까요? 그날 밤
여보.
샤워를 마치고 나온 효진 씨가 뭔가를 보고 놀랍니다. 효진 씨의 자리에 시어머니 화순 씨와 시누이 영주 씨가 누워 있었던 것인데요. 부부의 침실에 이렇게 함부로 들어와도 되는 겁니까?
어머니, 아가씨, 왜 건너방 놔두고 여기서 주무세요?
언니, 미안해요. 전 엄마랑 자야 돼서요.
오랜만에 우리 아들이랑 같이 자고 싶은데 왜 안 되니?
여보 미안. 오랜만에 엄마랑 여동생이랑 같이 좀 잘게. 이해 좀 해줘.
그래.
이 세 사람 정말 왜 이럽니까? 효진 씨 웃고는 있지만 속이 말이 아니겠는데요. 결국 제자리를 시어머니와 시누이에게 내어주고 거실로 나오게 된 효진 씨. 두 사람만 챙기는 남편의 모습이 효진 씨는 야속하기만 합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또다시 머리를 맞대고 모여 앉은 세 사람.
앞으로 계속 이렇게 하면 되지?
쉿, 조용히 이거 싸.
설마 두 사람을 불러들인 이유가 아내와 따로 자기 위해서였습니까? 대체 영남 씨는 왜 이런 일을 꾸미면서까지 아내를 피하려는 걸까요? 며칠 후 시댁 식구들과 남편이 얄미울 만도 한데 가족들을 위해 요리를 하고 있는 효진 씨. 아이고, 땀까지 흘려가며 정성이 대단합니다. 그런데 요리를 하고 있는 며느리를 보더니 놀라는 화순 씨, 땀을 흘려가며 요리를 하는 며느리에게 새삼 감동이라도 한 걸까요? 하지만 그렇다고 하기엔 표정이 좀 이상합니다. 잠시 후 효진 씨의 부름에 방에서 나오는 세 사람.
식사하세요.
정성스럽게 차려진 음식들을 보고 놀라는데요. 효진 씨 은근히 기대하는 눈치입니다.
얘야, 난 입맛이 없다. 너나 실컷 먹으렴.
언니, 저도 배 안 고파요.
여보, 나도.
기껏 힘들게 차렸더니 세 사람 모두 입맛이 없다니요. 그런데 그때
네, 갈게요.
배달 음식이 도착하는데요. 입맛이 없다고 하더니 효진 씨 몰래 세 사람만 음식을 시켰다는 겁니까? 말도 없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여보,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내가 먹자고 시켰다. 이렇게 더운 날 저런 음식을 어떻게 먹니?
여보, 미안. 엄마랑 영주가 너무 더위를 많이 타서 우린 이거 먹을게. 엄마만 먹자.
언니, 미안해요.
어째 세 사람 더위는 핑계일 뿐 효진 씨를 골탕 먹이는 속셈 같은데요.
야, 너 흘리지 말고 먹어, 씨.
날도 더운데.
결국 자신이 차린 음식을 홀로 먹게 된 효진 씨. 대체 이 세 사람은 왜 이렇게 효진 씨에게 못되게 구는 걸까요? 그렇게 은근한 괴롭힘이 계속되던 어느 날 장을 보고 돌아오던 효진 씨.
어머니, 아가씨, 여기서 뭐 하세요? 옷은 왜 다 버리세요?
아, 오빠랑 우리 옷이 다 엉망이 돼서요.
아니, 이 많은 걸 다 왜요? 멀쩡한데.
누가 네 옷이랑 우리 옷이랑 같이 빨래? 이거 더러워서 어떻게 입으라는 거야?
더럽다니요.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언니, 우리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언니랑 생활하는 것도 얼마나 불쾌하고 찝찝한지 알아요?
그럼 나가시지. 왜 저희 집에 계시는 건데요?
누군들 있고 싶어서 있는 줄 아니? 다 우리 아들이 부탁해서 있는 거다.
뭐라고요? 부탁을 해요?
그제야 두 사람을 불러들인 사람이 남편이었음을 알게 된 효진 씨. 충격에 말을 잇지 못하는데.
여보, 여기서 뭐해?
당신, 나 좀 봐.
대체 영남 씨는 어머니와 여동생에게 왜 그런 부탁을 했던 걸까요?
나 다 들었어. 당신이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내가 뭐?
어머니랑 아가씨, 당신이 부른 거라며. 대체 왜 그랬어? 그렇게 날 괴롭히고 싶었어?
아, 내가 오죽했으면 그랬겠냐? 어? 그러니까 수술을 해.
뭐, 수술? 그럼 설마 그것 때문이야?
그래. 내가 네 암내 때문에 얼마나 고생인 줄 알아? 너랑 사는 하루하루가 아주 고역이야.
네? 그럼 지금까지 효진 씨를 괴롭혔던 이유가 냄새 때문이었단 말입니까? 아, 그래도 그렇지 영남 씨 아내에게 참 너무했습니다.
사실 아내에게는 액취증이 있었습니다. 때문에 아내는 결혼 전부터 일상생활에서 데오드란트를 사용하며 특별히 신경을 써왔는데요. 결혼 후에나 이런 사실을 알게 된 남편과 가족들은 함께 액취증을 이유로 아내를 구박해왔습니다. 아내가 옆을 스쳐 지나가거나 팔을 들 때마다 냄새가 난다고 불평을 했고, 심지어 실제로 냄새가 나지 않을 때에도 강박 증상을 보이듯 아내에게 냄새가 난다며 괴롭혔던 것입니다. 결국 남편과 시댁 식구들의 괴롭힘을 견디다 못한 아내는 수술을 받아 액취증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수술 이후 에게 예상치도 못했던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효진 씨가 액취증 수술을 한 지 석 달 후 두 사람의 관계도 다시 회복된 걸까요? 부부에게 좋은 소식이 생겼습니다. 바로 아이가 생긴 것인데요. 그런데 어째 영남 씨 표정은 좀 이상합니다. 그날 밤 시어머니 화순 씨와 시누이 영주 씨의 방해 없이 이전처럼 함께 잠을 자고 있는 두 사람. 그런데 아내가 잠든 것을 확인하더니 몰래 방을 빠져나가는 영남 씨. 건넌방에 있던 어머니와 여동생을 불러내는데.
야, 이 자식아.
임신하면 어떡해.
몰라. 숨 참다가 실수했나 봐.
뭐야, 싫다더니 우리 없을 땐 할 건 다 하나 봐.
조용히 안 해. 나 어떡해? 진짜 나야 돼?
임신을 했어도 방법이 없는 건 아니지.
지금 아내와 며느리의 임신을 축하해 주지는 못할 망정 무슨 짓을 꾸미려는 겁니까? 세 사람 정말 효진 씨에게 몹쓸 짓을 하려는 걸까요? 아무래도 불안합니다. 일주일 후 오랜만에 친구들과 약속을 잡은 효진 씨.
예, 효진아, 임산부가 빈속에 다니면 못 써. 이거 가면서 마셔라. 임산부한테 좋은 거라더라.
네, 잘 마실게요, 어머니.
그래. 잘 다녀와.
다녀오겠습니다.
갑자기 임신한 며느리를 챙기는 건 아닐 테고 화순 씨 대체 무슨 꿍꿍이죠? 그때.
엄마, 이번엔 확실한 거지?
내가 약초꾼한테 어렵게 구해온 건데 저기 애 떨어지는 일이 직방이래.
아, 엄마, 진작 좀 구해오지 그랬어.
저거 구하기가 어디 쉬운 줄 알아? 넌 하는 것도 없으면서 뭐 말이 많아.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고.
네? 그럼 효진 씨에게 준 게 그런 무서운 약이었단 말입니까? 그런 시어머니의 시커먼 속내도 모른 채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던 효진 씨. 이를 어쩌면 좋습니까? 이미 시어머니가 준 차를 마셔버린 모양입니다. 결국 끔찍한 복통을 호소하며 괴로워하는 효진 씨. 급기야 바닥에 쓰러져 버리는데 과연 효진 씨의 뱃속의 아기는 무사할 수 있을까요? 잠시 후 병원에 입원한 효진 씨. 괜찮은 걸까요?
응? 저 오늘 혹시 무슨 약 드신 거 있으세요?
약이요? 아니요. 아, 차 한 병밖에 안 마셨는데.
차요? 무슨 차를 드신지는 모르겠지만 안에 자궁 수축을 유도하는 성분이 들어있었던 것 같네요. 위험할 뻔했습니다.
다행히 아기는 무사했지만 그제야 모든 걸 알게 된 효진 씨.
감사한 마음으로 마셨던 그 찬병 때문에 하마터면 아이를 잃을 뻔한 끔찍한 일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모두 시어머니 화순 씨의 계략이었던 것이죠. 잠시 후 병실을 찾아온 세 사람, 참 뻔뻔하군요.
여보, 괜찮아? 하기는.
애는 어떻게 되니? 죽었니?
아쉬워서 어떡하죠? 아주 멀쩡하대요.
아기가 멀쩡하다는 말에 아쉬워하는 두 사람. 대체 이들은 왜 이런 끔찍한 일을 벌인 걸까요? 효진 씨, 더 이상 남편과 시댁 식구들의 악행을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이 살인자! 어머니는 살인자예요.
여보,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내가 모를 줄 알고? 의사한테 다 들었어. 어머니가 애 지우려고 차에 약 넣은 거잖아요.
웃겨 정말. 우리가 잘못한 게 뭐 있어? 기영아 배 놓고서 낳겠다고 억지 부리는 건 너잖아.
기형아라니. 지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 맞는 말이잖아. 네 병 유전일 텐데 그런 애를 어떻게 키워?
아니, 그러면 액취증이 아기에게 유전될까 봐 그랬다는 것입니까?
이럴 거면 진작 이혼하자고 하지. 잔인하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내가 왜 완벽한 내 인생에 이혼이라는 기록을 남기냐? 그러지 말고 우리가 하자는 대로 하자, 응?
더 이상은 못 참아. 이혼해!
여태껏 너하고 살아준 게 누군데 이혼? 그래, 갈 때까지 가자, 어? 근데 이 이혼 원인 제공은 넌 거 알지?
끝까지 아내와 아기에 대한 미안함이 없는 영남 씨. 심지어 효진 씨에게 이혼 책임까지 떠넘기는데요. 행복한 가정을 꾸리려 수술까지 마다하지 않았던 효진 씨. 남편과 시댁에 대한 배신감에 가슴이 무너져 내립니다.
남편과 시부모가 낙태를 강요하자 집을 나가 친정으로 돌아갔고 이후 서로를 상대로 이혼 및 위자료 청구 소송을 제기합니다. 재판부는 판결문에서 가정 파탄의 주된 책임은 액취증을 문제 삼아 부모와 함께 아내를 정신적으로 괴롭히고 낙태를 강요한 남편에게 있으므로 남편은 아내에게 위자료 3천만 원을 지급하고 양육권 역시 아내에게 줘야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효진 씨와 이혼하고 6개월 후 화순 씨의 제안으로 영남 씨가 선자리에 나왔는데요.
제가 3년 동안
영남 씨가 마음에 들지 않은 걸까요? 어쩐지 여자의 표정이 좋지 않습니다.
어떤 음식 좋아하세요?
제가 좋아하는 음식은요.
그때
죄송해요. 제가 냄새에 좀 민감해서. 실례하겠습니다.
급기야 코를 막고 나가버리는 맞선녀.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예의 바르고 천한 아가씨라서 우리 잘난 아들 중매 좀 서랬더니.
아이, 이 여사. 아들한테 이런 병이 있으면 미리 말을 해줬어야지. 내가 뭐가 돼?
무슨 말인고 했더니 아하,
아우, 고약해라. 어우.
남의 약점을 비방하는 사람은 자신의 몸에서도 악취가 풍긴다는 사실을 모른다고 합니다. 우리 스스로 악취가 난 사람이 되어 있지 않은지 돌아보고 또 명심해야겠습니다.